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주택에 대해 상세 정보를 알려드리는 밀리어네어 부동산의 이경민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커밍에 위치한 또 다른 55 플러스 Active Senior 새집 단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 단지의 특징으로는 커밍에서는 가장 한인타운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최종 구매가격 90만 불에서 100만 불대 수준으로 1층에는 master suite를 포함하여 방이 3개가 있고 2층에도 로프트와 방이 있는 시니어분들을 위한 고급형 주택입니다. 이 단지의 이름은 Winsor Bluff라고 하며 builder는 아틀란타 local에서 주로 건축 사업을 하고 있는 알렉스와 존이라는 두 건축업체의 파트너십에 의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단지의 위치는 커밍의 남쪽에 있으면서 스와니 서쪽 경계 지역과 근접한 지역에 있기 때문에 한인타운을 access하는 데에도 편리한 지역으로 H마트 존스크릭과는 6마일, H마트 둘루스와는 12마일, 스와니 RC마켓과도 12마일, 알파레타의 아발론과도 12마일, 헬시온과는 5마일 거리에 위치해 있어 이곳 역시 교통과 위치적으로 한인분들이 생활하시기에 편리한 지역이며 시니어분들과는 큰 상관은 없겠지만 인근 지역의 전반적인 주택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학군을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인근에 좋은 고등학교로 알려져 있는 램버트 High School이 2마일 거리에 있고 또한 이 근처에 톨 브라더스가 두 군데 단지를 조성 중에 있는데요. 그 단지의 주택가격은 140만 불 이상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총 43개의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Floor plan은 총 3가지로 starting price는 2815 square feet면서 two car garage인 옥스퍼드 모델이 81만 6천 불에 시작되어 가장 높은 것은 3163 square feet이면서 3car garage의 캠브리지 모델이 90만 불 정도인데요. 여기에 site premium, structure, 디자인 옵션 등이 붙게 되면 실제 최종 가격은 90만 불 초반에서 100만 불이 좀 더 넘는 가격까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커밍 지역의 다른 55 플러스 주택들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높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지난달에만 해도 7채가 계약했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 아무래도 위치적으로 편리함이 판매에 상당한 촉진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available한 lot에 대한 site map과 lot에 따른 프리미엄 그리고 inventory home의 현황입니다. 참고로 lot 35번과 43번은 셰런 로드 차도에 인접한 lot이고요. Site map에 B라고 표시된 lot는 basement lot인데 이 경우 이에 따른 건축 비용이 7만에서 8만 불 정도 추가될 수 있으니 만약에 굳이 basement가 필요 없는 slab 타입을 원하신다면 가능한 서둘러 검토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 단지에 준비되어 있는 캠브리지 model home으로 3163 square feet, 방은 4개, 화장실 3.5개, garage 3개짜리 집입니다. 이 집의 업그레이드 수준으로 구매 시 약 105만 불 정도 예상받았습니다.
이 단지는 주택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다른 대규모 55 플러스 주택단지에 비해 부대시설이 다양하지는 않지만 클럽하우스가 있고 아울러 pickleball 코트도 두 개가 있는 gated community입니다. 계약금은 Preferred Lender를 통한 융자를 할 경우에 65,000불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엔 8만 불입니다. HOA 비용은 월 250불로서 잔디 관리가 포함되어 있고 initiation fee는 4,000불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캠브리지 모델 이외에도 이 단지에서 짓고 있는 다른 두 개 모델에 대한 구체적인 사진들도 보유하고 있으니 이 단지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